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할 거는 어제 올린 영상 중에서 궁금증을 호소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어떤 거냐면은 저희 식료품 중에서 이 농원들 있죠. 이 농원들을 층층이 깔끔하게 쌓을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일단 토대를, 토대를 대충 깔아요. 저는 삼 곱하기 삼으로 할게요. 그 다음 벽을 설치 후 벤치를 설치를 해요. 벤치 설치를 하고 이거를 몇 층까지 쌓을 거냐면 총 일곱 개인데 맨 위에 거는 빼야 되니까 여섯 개인 것 같잖아요. 근데 정확하게는 일곱 개입니다. 이유는 깔끔하게 짓기 위해서인데, 자, 지금 보시면은 벤치로 더 이상 안 올라가죠. 그때 등받이 없는 높은 나무 의자로 살짝 더 높게 지어줘요. 살짝 더 높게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이 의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을 수가 있어요. 의자를 이렇게 기준으로 잡아가지고, 그럼 또 의자는 다시 벤치로 기준 잡고, 자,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이죠. 그 다음에 마지막 칠 층 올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한 후에 벽을 설치 후 벤치를 쌓아야겠죠. 똑같이 얘는 육 층으로 쌓아줄 거예요. 이렇게 마지막으로 육 층을 쌓아주고 요것들은 철거하고요. 얘도 의자 철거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맨 위 칸을 설치를 해야 돼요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이 칸수를 맞춰야 돼요. 자, 하나, 자, 마지막까지. 자, 이렇게 해두고, 그 다음에 좀 너무 낮잖아요. 일단 계단으로 살짝 올려다 보고, 그 다음에 처음에 맨 위에는 열매 농원을 이렇게 설치할 거예요. 열매 농원을. 열매 농원을 설치하게 되면은 제일 작은 거죠. 제일 작은 거니까 맨 위에다 하고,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좀 칸을 맞춰야 되는데 어떻게 맞출 거냐면은, 음, 가구를, 벤치를 가로로 이렇게 해둬요. 크기가 노, 이 빨간 열매 농원이 제일 작기 때문에 그 밑으로는 칸이 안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기존의 이거를 다 철거해요. 요렇게 세운 이유는 진짜 딱 열매 하나 때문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할 거냐? 자, 두 칸을 당겨줘요. 두 칸을. 아마 요 정도, 요 정도일 건데, 그래서 지우고, 그 다음 등받이 없는 의자를 해주고, 똑같이 의자 기준 잡아서 쌓아줍니다. 자, 여섯 개 하고, 이제 이 벤치는 부셔야겠죠, 당연히. 어디가?
하고, 자, 그 다음 밀농원을 어디 테두리 맞추냐면은 여기 의자 테두리를 맞춰요. 그럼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거든요. 자, 하고 한 칸 부수고 토마토 농원 해서 다음 이제 이 벤치를 잘 맞춰가지고, 지금 잘 안 맞네. 네, 벤치를 잘 맞춰가지고 짓게 되면은 깔끔하게 지금 지어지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다음, 다음 벤치 지, 부수고 양상추를 잘 맞춰서 잘 맞춰서 지어주고요. 그 다음 다음 벤치 부수고 감자, 감자, 그 다음에 밑에 거 부수면 안 돼요. 자, 위에 거 부수고 당근, 당근으로 해서 여기 에임을 잘 둬야 돼요. 에임을 에임을 잘 둬야 이렇게 뜨고, 이것도 지금 바로 부수시면 안 돼요. 자, 그 다음 벤치를 부수고 마지막 양파를 잘 봐야 되는 게 여기 에임을 이렇게 잘 맞춰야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진짜 깔끔하게 농원이 지어져요. 네, 깔끔하게. 물론 이것들 어제 영상처럼 작업 다 하고요. 수확도 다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깔끔한 농원을 한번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내일은 채광 관련돼서 궁금하신 분이 또 있으시더라고요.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안녕!